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37편 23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영이 거하리니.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저희는 영영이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 영영이 거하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 혀는 공의를 이루며.
우리 31절 합독합니다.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의인을 지켜주시고 의인을 축복해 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두 가지, 첫째로는 참 많이 조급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금방금방 결과가 나타나기를 바라죠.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들은 결과는 금방금방 나타나는 것과 금방금방 나타나지 아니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로 악한 것에 대해서는 결과가 금방금방 툭툭 나타납니다. 그리고 선한 것에 대해서, 의로운 것에 대해서는 결과가 금방금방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이렇게 있지만 가장 비교하기 쉽고 적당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학교 생활입니다. 학교 생활 하다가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표적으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하면 중학교를 한번 생각해 봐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는 너무 전부 다 좀 순진하고, 또 고등학교 때는 너무 개성이 또 좀 강하고, 일반적으로 한 중학교를 좀 생각해 보면 중학교 때도 뭐냐면 이 일진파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냥 두들겨 패고 힘센 애들, 그런 애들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주먹으로 몇 명 때리고 뭐하고 하면 반 아이들이 뭐라 그래, 다 조용합니다. 그냥 금방 악한 것에 대해서는 그냥 반응이 금방 나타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는 선한 일들, 학교가 이제 새 학기가 돼가지고 금방 그렇게 악한 애들을 통해가지고 금방 조용해지고 막 그냥 막 떠들고 있다가도 선생님이 와도 떠들어도 그놈이 와가지고 눈 한번 부리면 <laughs> 반이 조용해집니다. 그런데 새 학기가 돼가지고 와가지고 선한 사람의 친구가 한 명 나옵니다. 떠들지도 안 하고 뭐 하지도 안 하고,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학교 교실에 뒤에 보니까 시계가 이렇게 죽었다. 건전지가 죽어서 가지고 그랬더니 건전지 갖다 끼우고, 그 다음에 또 문 이렇게 있으면 청소도 좀 하고, 떨어진 물건 있으면 지저분하면 정리도 하고, 뒤에 뭐 하고 하면 그렇게 하고, 지 할 거 열심히 공부도 하고 말도 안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친구들은 뭐라 그래요? 아, 저 바보 같은 좀 뭐 저리가 뭐 저런 놈이 있어. 선생님이 얘기도 하지도 않았는데도 건전지 갖다 끼우고 말이지. 저거 뭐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는 휴지 있다가 청소 시간에 청소하면 될 텐데 그것도 죽고, 예를 들어서 하면서 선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럼 반응이 그냥 좋지가 않습니다. 금방 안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질 당하고 뭐하고 이렇게 하고, 그 시간이 이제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한 몇 개월 정도 되면 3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는데 한 5월 달, 6월 달 되어지면 계속 그런 모습 보이면 저는 좀 뭔가 좀 다른데 좀 잠깐 있다가 끝나는 게 아닌데 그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지나고 난 다음에 거의 한 학년이 끝날 때 되어지면 10월 달, 11월 달 되어지면 그놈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던 친구가 한 명, 두 명 모여서 같이 생활하기 시작하게 되어지고, 그런 친구들끼리 그렇게 모여서 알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반이 갈라져도 여전히 친구로 이렇게 지냅니다. 이렇듯이 뭐냐면 악인에 대해서는 금방 효과가 금방 나타나는데 선에 대해서는 그 효과가 금방 금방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뭐냐면 이 악에 대한 이게 사단 마귀가 잡고 악에 대해서는 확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뭐냐면 살아가면서도 신앙도 똑같습니다. 신앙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악인으로 살지 말고 선하게 살아가라. 의인으로 살아가라. 오늘 본문 말씀도 뭐냐 하면, 전사님이 저게 그 뭐랄까 제목을 아침에 안 바꿨어요. 징벌받는 의인이 아니고, 이게 징벌받는 의인은, 징벌받는 악인은 저거는 어제 말씀이고, 오늘은 의인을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제목이 잘못됐습니다. 제목이. 예, 그래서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예, 죄송합니다. 제가 제목을 안 바꿨습니다. 수정을 <laughs> 제가 잘못했는데, 예, 그래서 뭐냐면 의인을 이렇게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의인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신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냐 하면 오늘 하나님 말씀을 붙잡 보면서도 이렇게 금방 금방 무슨 이렇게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믿음의 길을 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 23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같이 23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길을 정하셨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다 정해 놓은 거예요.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정해 놓았는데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그 길이 선한 길일까요? 악한 길일까요? 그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을 하나님은 다 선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면 그 선하게 만들어 놓으셨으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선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많을까요? 안 걸어가는 사람이 많을까요? 안 걸어가는 사람이 쉴 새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어제 사모하고 이제 이렇게 저쪽에 그 아울렛 매장에, 의왕에 있는 아울렛 매장에 갔거든요. 아휴, 사람이 애들부터 어른까지 얼마나 많은지, 주차하기도 쉽지가 않고 얼마나 많은지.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막 진짜 인산인해를 이뤄요. 그래가지고 가면서 아이고, 여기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교회는 사람이 텅텅 빈다고. 예? 여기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사람이 뭐라 그래, 노는 데는 그렇게 가요. 예. 그 물건 사러 안 가고 그냥 애들하고 가서 커피 마시고 차 마시고 뭐 놀고 애들 데리고 휴일날이니까 그렇게 많이 가요. 그런데 진짜 영혼을 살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고 의롭게 가야 되는 그 교회는 텅텅 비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와, 사람이 여기는 이렇게 많은데 <laughs> 교회는 이렇게 텅텅 빈다고. 응? 사람들이 뭐 전부 다 뭐냐 하면 하나님 원하는 길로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늘 하시는 말씀이 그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뭐 하시고 다 정해 놔으셨는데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그 길을 기뻐하시더라. 그런데 보세요. 24절, 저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런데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에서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비틀비틀비틀 하면서 그러다가 넘어지더라. 비틀비틀 하다가 넘어지더라. 비틀비틀 하다가 넘어지는데 보세요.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보면 요새는 많이 애들이 또 달라졌지만 옛날 얘기예요. 옛날에 보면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처음 이제 이 토요일 되어지거든요. 토요일 되어지면 전도하러 나가요. 제가 전도사일 때 전도하러 나가가지고 놀이터 같은 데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거기서 이제 복음을 전해요. 예수 믿어야 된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악한 사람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천사도 있고 그 다음에 마귀도 귀신도 있고 하나님도 계시고 마귀도 있고 또 이 세상에 좋은 데도 있고 안 좋은 데도 있는 것처럼 하늘나라도 있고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다 하면서, 그래서 사람은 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되는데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사람으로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줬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자. 그러면 애들이 예 그렇게 하면서 다 그 믿는데요 이제. 그럼 이제 거기서 영접기도 해줘요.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 내일 교회 와, 몇 시에 와라, 교회 와라. 그러면 온대요. 그러면서 이제 믿음으로 이렇게 키워주고 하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믿음이 조금씩 들어가요. 그러면 어떤 애들이 펑펑 울어요. 왜 우냐 하면, 아, 우리 아빠도 천국 가야 되는데, 우리 엄마도 천국 가야 되는데, 우리 엄마도 엄마 지옥 가고 아빠 지옥 가면 어떠냐고 애들이 막 펑펑 울어요. 그런데 그렇게 믿음으로 그렇게 울고 신앙생활하던 친구들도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다 보면 그것들이 다 문드러져서 곁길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완전히 예수님 버린 사람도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다 보면 그거 뭐 하는 거예요? 비틀대는 거예요. 흔들대는 거예요. 비틀비틀 흔들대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보면 말씀에 보면 넘어지나 넘어지나, 이 넘어지나 이 말은 비틀비틀 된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흔들흔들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이들도 처음에 모든 사람 다 똑같아요. 모든 사람, 세상의 모든 종교가 천국이 있다 그러잖아요. 모든 종교가 지옥이 있다 그러잖아요. 불교도 지옥이 있고 불교도 극락이 있고. 그런데 뭐냐면 그 지옥과 극락, 또 그 윤회설, 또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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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승이 사람 되고 사람이 짐승 되고 사람이 곤충이 되고 곤충이 또 뭐가 선한 일에서도 이 윤회설이라 그래요. 거기에서 벗어나는 것을 보고 해탈이라 그러잖아요. 저는 그 해탈이라는 얘기를 뭐 적당한 표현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은 우주에 미하다. 잘못된 신앙 가지고. 근데도 그 잘못된 신앙인데도 불구하고 지옥과 천국은 항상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그런 얘기, 그렇게 신앙생활하다가 뭐냐면 비틀비틀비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길로, 믿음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걸 처음부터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학교생활 얘기했단 말이에요. 학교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유혹을 좀 받아가지고 친구들하고 게임하기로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나쁜 길로 들어서기도 하고 그런 길도 있고, 그 중간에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어요. 공부하기 싫을 때도 있고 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숙제 안 할 때도 있고, 이 중간중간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냐면 내가 학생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그 생각을 갖고 내가 나를 탁 잡으면 비틀비틀 걸으나 넘어지지 않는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똑같이 우리도 내가 흔들리는 믿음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믿어야지 하고 하나님께로 붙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뭐라, 그건 의인이다. 그래서 그는 흔들리지만은 그러나 완전히 엎드려지지 않는다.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 왜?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뭐냐, 손 내밀 때 하나님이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손을 내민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인 거예요. 의인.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내 손 잡아줄게 그러잖아요. 그죠? 내가 손 잡아줄게 그러면 뭐라 그래? 에이, 싫어하고 손을 뒤로 빼돌려 버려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의인이 되어질 수가 없어요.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손잡아 줄게 할 때는, 아니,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손을 내밀 때 이게 의인이 되어져요. 내 생각이 좀 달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내가 손을 내밀 때 그게 의인이란 말이에요. 그냥 다 믿어져 가지고 다 되어져 가지고 다 좋아 가지고 그렇다 그러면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믿음도 흔들리고 생각도 흔들리고 가치관도 흔들리고 또 다르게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과 내 것이 충돌되어질 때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럴 때 하나님 손 내밀 때 하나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손 내미실 때 우리가 손을 그걸 탁 잡아야지. 내 손 잡아줄게 하면 싫어요 하고 손을 뒤로 빼버리면 절대로 그거는 의인이 되어지지 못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내 손 잡아줄게 할 때 손 내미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하나님 손 내밀어 주시잖아요. 너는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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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줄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예 알았습니다 하고 예수님의 손을 덥석 잡잖아요. 또 그가 애굽에 갔다 오고 그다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삶에 지쳐 있다 이 말이에요. 삶에 지쳐 있다. 이 삶에 지쳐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손 내밀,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니까 이 아브라함이 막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뭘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친척 본토지를 떠나면 자식을 주시고 자식들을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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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내게 아직도 자식 한 놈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내 후사는 내 자식 대해서 내 족보를 이어갈 놈은 우리 집에서 태어난 놈 중에서 종들 중에서 그래도 착한 놈 괜찮은 놈 내가 선별해가지고 그놈을 내 후사로 삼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래도 나에게 많은 재물을 줬는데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재물을 준 것은 내게 충성을 다하는 이 사마리아에서 하란에서 내려오다가 하란에서 내려오다가 다메섹에서 종 하나 사왔는데, 엘리에셀 종 하나 사왔는데 그 엘리에셀이 진짜 진짜 내게 충성을 다합니다. 이 모든 재물은 그에게 줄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면서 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너 바깥에 좀 따라 나와 봐라. 그러면 또 아, 싫어요 안 그래요. 또 하나님이 손 내밀면 이놈이 싫어요 하진 않아요. 또 나오니까 너 하늘 한번 봐라. 예, 봤습니다. 별이 많나? 예, 많습니다. 네 자손들 별 그렇게 많게 해줄게. 지금까지는 아직은 한 명도 안 줬지만 앞으로 이렇게 될 거야. 너 바다의 모래를 사람이 셀 수 있겠나? 예, 못 셉니다. 많아서. 그래, 네 자손들 그렇게 해줄게. 아니 지금까지 안 줬는데 또 이 하나님 또 그 나를 불러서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 그럴 때 또 이렇게 뻥치시더니 이번에도 또 뻥치실라 그러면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그 말씀하니까 아, 예, 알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조금 성급했습니다. <laughs> 내가 좀 급했습니다. 하고 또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그가 하나님을 믿음의 의로 여기셨더라. 의인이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손을 이렇게 내밀 때 자기 생각대로 막 그런 게 아니고 예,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손 안 내미실 때는 지 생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막 얘기해. 그런데 하나님이 내 손 내밀어 줄 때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을 쫓아갈 때 하나님은 의인이라. 이런 사람의 길 걸어가는 발걸음을 하나님은 지켜주셔가지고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가난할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지만 완전히 넘어지지 않도록 축복해 주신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보면 이 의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25절 26절 말씀합니다. 25절 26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이렇게 살아갔더니 의인이 뭐냐면 하나님의 복을 받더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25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내 일생 동안 많은 사람들, 다윗이잖아요. 그죠? 다윗이 왕이 그냥 모든 것 다 봤다면 어린 나이부터 어른까지 뭐 수많은 사람을 만나봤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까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자기가 일생 동안 봤는데 그 일생 동안 보는 동안 의인들이 있더라 이 말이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들이 있는데 그 의인들이 힘들고 어려움은 당하여도 하나님을 너 엎드려지지 않도록 망하도록 안 해줬다 그런 것처럼 그 의인들이 버림을 당하는 걸 보지 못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걸 절대로 보지 못했다. 하나님 앞에서 망하는 것을 내가 힘든 일은 있었는데 망하는 것을 내가 보지 못했고, 그리고 또 그 의인들의 자손들이 아들 딸들이 뭐하고 걸식함을 굶주려 가지고 막 힘들어 가지고 그냥 걸식하고 말이죠.
거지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노숙자가 되어지고 길거리 돌아다니고 이러는 사람은 그 의인들의 자식들을 한 번도 못 봤다. 의인으로 살아가면 그 자식들이 꼭 복을 받더라. 그러면서 26절에 말해요. 내가 뭐냐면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푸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더라. 저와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우리가 오늘날 이 복을 받는 것은 우리 선조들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의인의 길을 걸어갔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또 이 복을 받아가준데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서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복을 물려줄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7절에 그럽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라. 그리하면 영영이 거하리니. 이제 그러니까 이 의인들이 자기 망하는 걸 못 받고 그 자손들이 곁길 이렇게 망하는 것을 못 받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어 주시더라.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뭘로 살아? 의인으로 살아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쭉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냐면 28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성도를, 의인들을 버리지 않는다. 저희는 영영이 보호를 받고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 영영이 보호를 받고 악인은 자손들이 끊어지게 되어져 있다. 이 악인들은 자손들에게 뭐를 줘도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을 물려줘도 악인은 그 자손들에게 명예와 권력을 다 물려줘도 결국은 뭐 하게 되더라? 망하게 되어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면 의인이 뭐하고 땅을 차지하는데 영영이 차지, 잃어버리기도 있고 이 악인들에 의해서 빼앗기기도 하고 막 그냥 어려움 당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는데 의인들은 결국은 영영이 서게 되어지고 의인의 입과 혀는 지혜와 공의를 말하고 이르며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은 그 마음에 뭐가 있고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발걸음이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이 의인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지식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손 내밀면서 그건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하면 자기 생각과 자기 지식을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가슴에 담는다. 이게 바로 의인이다. 그래서 의인은 하나님의 붙잡힘을 당하고 의인은 그 자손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의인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하늘나라에 복을 주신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오늘 이 시편 37편 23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처럼 의인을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의 은총 안에 머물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의인을 지키시고 축복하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걸어갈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주님 붙잡고 승리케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음성 들으며 주의 이끌림을 받아가며 선한 길을 걷게 하시고 의인의 길을 걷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